와, 롯데마트로 출발!
떨어뜨린
바라바라바라바. 우리 수연이랑 같이 우후! 롯데마트. 수연아, 여기 한 번만 봐줘.
자동이야?
어?
자동이야?
어, 자동인가봐. 자동 아닌가? 여기 한 번만 봐줘, 수연아. 우후! 한번 흔들어줘. 안녕. 우후! 여기 한 번 더, 한 번 더. 이쪽에 한 번 더. 우후! 오, 우리 멤버, 우리 멤버, 우리 패밀리, 밀리 밀리 패밀리.
패밀리. 엄마, 엄마, 엄마.
어, 와우, 밀리 밀리 패밀리. 우리 my family. 우후.
내 모자 때문에 배려해줘.
롯데마트. 파란불. 와, 이거 뭐야? 골든 코스트. 롯데마트 삼 층 사 층. Come on. 롯데마트. 롯데마트 가는 중.
아, 왜 말투 그렇게 해?
소주가 육만 오천 원이야? 뭐 사간다고? 뭐가 유명한 거야?
nem모이.
데비스잼? 데비스잼
얼마예요?
이거?
잠깐만, 옆으로 조금만 조금만 가보자.
오만, 오만 오천 원이네. 오천오백 원이야?
말고
오천오백 원? 이게 유명한 술인가?
어, nem모이 여기서 이거 옛 많이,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삼천, 삼천구백 원.
<laughs>
이게 보드카인가?
검색하자마자 오천구백 예.
아니, 증류수 같아. 이거는 보드카. 그치? 보드카.
아, 참이슬 육만 동이면 얼마야? 삼천 원? 비슷하네? 여기, 여기 더 비싸, 근데. 술, 술도 삼천 원이야, 한 병에. 하이네켄, 타이거,
오늘 저녁
헤네시. 비싼 건가?
시식인가 봐. 야, 햇반하고 라면 먹자. 현지 라면 하나 찾아봐. 야, 일로와. 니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같이 가.
이거 전체가 다 현대라면 아니에요?
가. 현지. 가, 가봐, 가봐. 어디 갈 거야? 가봐. 도현이는 뭐 친구들 선물 살 거, 뭐, 이거 소세지, 아, 소세지 좀 그런가? 참치. 참치도 있다. 와, 참치도, 야, 육만 칠천 동이면 얼마야? 마일드 참치가 육만 칠천이면 얼마냐? 삼천삼백오십 원? 와, 이거, 이거, 이거. 수연아, 이거 망, 도현아, 이거 망고 젤리 어때? 망고 젤리? 어, 요런 거 선물하기 반건조 만, 망고.
아, 이런 거 하나 주.
요런 거 하면 주면 좋은데 얼마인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네. 니네 몇 명이야?
서른네 병이거든.
서른네 명? 여덟, 다섯, 오, 팔, 사십. 여덟 개, 다섯 개 사면 되겠네.
이게 뭐야? 만 얼마야?
얼마야?
만 육천 원?
어? 아이씨, 비싸다. 야, 만 육천 원이래. 안 되겠다.
이게 담시장이 훨씬 싸네요.
담시장? 담, 우리 뭐 먹지? 치킨 사서 먹을까? 과자네. 야, 중국, 야, 여기 베트남 과자도 한번 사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나는 과자를 먹어보고 우리 다시 와서 사자. 내일 시장 가는데 뭐 가까운데.
아, 그럼 콘칩도 있네, 콘칩. 콘칩 얼마야? 삼십만 삼백 동. 그럼 얼마야? 천오백 원? 비슷하네. 가격은 비슷하네. 뭔지 모르겠네. 다 이거 우리나라 과자네. 라면도 비싸네, 이거 봐. 아, <laughs> 그러네. 안 덥네. 담시장 막 땀 찔찔 흘렸는데.
서윤아!
팔만 칠천이면은 사천칠백 원? 아유, 사천칠백 원 너무 비싸다.
야, 이거
이거 살만. 아, 맛있는데.
사만 하나 서비스.
아, expensive. <laughs> Ex, ex, expensive.
사만 하나.
아, 얼마요?
아, 냄새, 냄새 <clears throat> 만 칠천 원.
십, 만, 만 이천오백 원?
아, 만 이천오백 원?
만 칠천 원?
아, 아까 땅콩목이 목에 걸렸나 봐. 고기가 다 메인, 닭이 메인이지.
닭, 닭이야? 오만 칠천 원? 십만 동. 목살 십칠만, 십팔만 동. 구천 원?
야, 너무 비싸다.
키로에? 키로에 구천 원? 왜 이렇게 비싸?
아, 여긴 돼지 같나?
다 돼지인 것 같은데? 이거 돼지잖아, 포크.
또. 아, 한국마트랑 똑같네, 뭐. 한국마트랑 똑같아. 뭐 다른 것도 없네. 아, 이거 슈퍼스타. <laughs> 뭐야, 이거 특이한 마늘이야? 마늘종이야? 마늘종 같은 것도 있네.
이거 비싸다.
얼마야?
사천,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 원? 오렌지야? 귤이요. 귤 같은데?
그, 돈 같은데?
사천사백 원? 아우, 시원해서 나가기 싫으네. 이거 뭐야? 망고. 다 망고야, 망고.
이거 사과야.
차가 좀 맛있어 보인다, 여기는. 백화점에서, 와.
빨개.
엄청 빨리. 과일 이런 데서 사면은 더 맛있겠구만.
일 킬로그램 네 개에서 여섯 개.
칠, 삼천, 삼천육백 원. 삼천,
어, 망고, 망고, 망고.
얼마야?
없네, 저 망고. 어, 거기 없네. 아, 여기 있다. 어, 부서졌나봐.
그 칠, 칠만 잡으면 얼마야? 칠만 잡으면 삼천오백 원?
키로에 삼천오백 원.
비슷하네. 키로에 삼만
이거는 다른 망고인가 봐, 그지?
그런가 봐. 와, 마트가 진짜 똑같이 생겼다.
가자.
아,
자리 많이 주고 또.
또, 또 혼나지. 또 다 어디 갔냐고 또.
어우, 냄새가 난다.
키로에, 와, 오십. 이야.
키로에 삼, 키로에 삼만 원. 두리안이 비싸네.
과일의 여왕. 비싸네.
얼마야? 만 삼천 원.
와.
이거에 만 삼천 원. 이거 안에도 뼈 있잖아, 또.
그치. 뼈값, 뼈, 뼈값 포함이야. 와. 아, 이거 사기로 했어, 이렇게? 오케이. 도현이 친구들 선물. 오케이.
민경이는 뭐 사갈 거야? 안 사갈 거야?
아, 아까 땅콩 샀잖아.
땅콩 언제 샀어?
아까 그, 그 야시장에서. 저는 야시장에서 이천 원짜리 땅콩을 샀기 때문에 더 사지 않겠습니다.
아, 저번에.
또, 또 찍어요?
마트 장 보는 거.
야, 우리 컵라면 이런 것도 한번 보러 가보자.
컴, 야, 현지 라면도 한번 먹어봐야지.
라면 맛있대.
와우. 주방용품, 홈데코, 헬스, 뷰티, 차, 커피는 사 층에 있네.
동남이라고?
와, 센터고?
치약 이거 너무 흔하지 이제.
이게, 이게 유명한 치약이야?
어, 이거 유명한 치약이야. 오빠 이거 우리 우리 쓰게 우리가 살까?
이게? 사? 얼만데?
이천오백 원.
어?
이천오백 원.
얼마에? 하나에? 싼, 싼 거야? 싼 거야?
우리나라랑 비슷하긴 하지. 근데
뭐 이렇게 싼 거 같진 않은데. 너 왜 이렇게 화장실에 자주 가? 이건 미백인가 보다. 화이트라고 그런 거 보니까.
치약, 치약.
액션.
화장실. 화장실 나가야 돼. 밑으로 내려가서.
커피네, 커피. 뭐 서비스? 왜 이렇게 많이 줘?
오빠 이거 먹어봐.
나는 뭐 시...
루아커피 맛있어.
난 뭐 상관없어.
엄마 이거 우리
카푸치노? 우리 거야 이거?
어.
오, 많이 샀네.
어머 어머 나는 루아커피.
와, 뭘 비싼 건지 싼 건지 알 수가 없네. 햇반도 있네, 햇반. 흑미밥. 흑미밥 이만 칠천 동? 카라멜 팝콘 얼마야 이거? 카라멜 육만 사천구백 동. 아, 엄마 손. 아, 그랬지. 가자, 내려간대. 가자, 내려가자. 와, 우리 마트랑 거의 뭐 비슷한데요?
베트남어로 비싸다가 닷과래요.
반항하는 시, 당신은 반항이야.
나, 야, 이 정도야.
어허! 어, 너 방랑이다, 방랑이.
야, 뒤에 카메라 있다.